이번 시간은 sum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m 함수는요. 자, 의미 자체가 뭐 합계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숫자들의 합계를 구해주는 함수예요. 뭐 가장 많이 쓰는 것이죠. 자, 사용 형식은 우리가 숫자를 직접 인수로 입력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써 있다 그러면은 이 범위가 연속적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쭉 드래그해서 숫자 범위를 인수로 넣어줄 수도 있고요. 만약에 비연속으로 떨어져 있다, 지금처럼 국영수의 총점만 구하고 싶다 그러면 국어, 영어, 그 다음에 컴퓨터 떨어졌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컨트롤 키를 예, 쉼표를 하고 얘를 또 눌러주면요, 이렇게 셀 주소 콤마 셀 주소 콤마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쓸 것인가 내가 결정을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총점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죠. 자, 이 총점은 여기는 네 과목에 대한 총점이고요. 이미 셀에 숫자들이 써 있고 그 숫자 범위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드래그해서 이 숫자를 sum 함수의 인수로 넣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여기다 놓고요. 그 다음에는 sum 가로 열고요. 자, 인수 넘버 일 넣어주세요. 콤마 넘버 이 있으면 넣어주세요. 이런 식이죠. 근데 연속적으로 있으니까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줘서 비 십육부터 이 십육 사이의 셀 값을 sum해봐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엔터를 누르니까 이렇게 합계가 구해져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는 sum 합계를 구하고 싶으니까 sum 함수가 생각이 났고요. 자, 가로 열고, 자, 숫자 범위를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줘서 그리고 가로 닫고요. 엔터 누르니까 이렇게 합계가 구해지더라. 자, 이제 국영수의 총점만 구하고 싶어요. 보니까 국어하고 수학은 같이 있고요. 영어는 떨어져 있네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자, sum 하고 가로 열고 국어와 수학 같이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드래그해서 비 십육, 씨 십육 셀 값을 합해봐라, 이렇게 얘기해 주고요. 콤마, 자, 떨어져 있으니까 콤마를 써서 두 번째 넘버를 넣어줘요. 그러면 영어 얘는 이렇게 클릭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십육. 자, 이렇게 떨어져 있는 범위는 콤마를 이용해서 우리가 합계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엔터 눌렀더니 이렇게 되죠. 다시 한번요. 자는 sum 가로 열고 국어 수학 붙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드래그 하고요. 콤마 영어 떨어져 있으니까 콤마를 하고 영어 점수를 클릭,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채우기 핸들 쓰지 말고요. 계속 한 번씩 쓰면서 익혀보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여기는 이제 십 더하기 이십 더하기 삼십을 하고 싶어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셀에 만약에 안 써 있다 그랬을 때는 직접 내가 입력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자는 sum 가로 열고 직접 숫자를 쓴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 그 다음에 콤마 이십, 콤마 삼십. 내가 합계를 구할 그 숫자들을 이렇게 쉼표를 통해서 자, 인수 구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쓰고 싶은 만큼 이렇게 숫자를 입력해주고 엔터를 누르니까 이렇게 구해주더라 라는 것이죠. 자, 여기에 총점을 구해볼게요. 자, 여기 총점은 뭐가 되겠어요? 자, 국어에 대한 총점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또 이렇게 쭉 연속으로 있네요. 그래서 범위는 쭉 드래그 해주면 되겠어요. 자는 sum 가로 열고요. 국어 이 숫자가 있는 이 범위를 쑥 인수로 넣어주는 거죠. 자, 가로 닫고 엔터. 자, 수학도 구해보면요. 자는 sum 가로 열고 수학 점수가 있는 그 셀을 쭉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sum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